모임을 공지하고 하는 걸 이제 이벤트라고 저희는 하는데, 그 이벤트를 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것을 스스로 어, 습득을 하고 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 공지를 하는데, 지금 이 그 프렌즈 그 일요일 모임에서는 어, 우리 저 그 이 운영자신 이제 저 김호천 대표님이 그 공지를 할 수 있도록 아마 권한을 뭐 몇 사람한테 줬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이벤트로 거기다 이제 등재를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 오늘 최돈익 대표님이 이제 발표를 하실 예정인데, 그 발표하시기 전에 미리 아, 최돈익 대표님이 오늘 어떤 내용으로 이제 발표를 한다 하는 부분을 해주면은 최돈익님의 이제 그 아시는 분들이 찾아올 수가 있겠죠. 아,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그런 연습을 이제 하고, 실제로 이제 자기 그룹에 대해서 우리 저 그 안봉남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약초 그걸 하시면서 모임을 하실 때 공지를 할 수가 있겠죠. 외부에. 그러면 이제 그걸 보시고 찾아오실 수 있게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씨포는 제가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하는 동안에 어, 제, 제가 발표하는 내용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자기 블로그에다 이제 포스팅을 해주든지, 또는 어쨌든 하여간 뭔가 그, 아, 저, 저 사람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들었고, 뭐 하여간 들어보니까 괜찮더라 하는 얘기를 이제 써주시면은, 그거가 이제 그 제가 지금 만약에 씨포를 작성한다면 제 씨포의 하나의 유알엘 주소로 이제 올라가겠죠. 이제 그런 게 이제 하나씩 다 하면은 그 네 개가 세트가 되겠죠. 예. 그래서 그거를 열, 열두 번 계속하게 되면 마흔여덟 개가 되겠죠. 그래서 마흔여덟 개 정도를 해야지 이게 몸에 체득이 되고, 아, 이제 자연스럽게 협업하는 구조를 이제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겠다. 또 그리고 같이 참여해서 그걸 하신 분들은, 아, 저 사람이, 아, 이제는 뭐 같이 뭐 오랫동안 봤으니까 신뢰할 만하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나타내는 구조로서 저희가 이거를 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어, 안 했다고 해서 뭐 뭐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단지 수련을 못 하신 거죠. 예, 연습은 하시는데 그런 구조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제 그 C4 시트는, 어, 지난번에 보니까 그 날라갔더라고요. <laughs> 마흔여덟 개 다 했는데 정리하는 과정에서. 예. 그런데 뭐 인정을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마흔여덟 개는 일단 살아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좀 이제 작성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시트의 그 주소는 이거고요. 어, 제가 이제 오늘 오면서 그 C4 요 소개 자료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이제 업로드를 했습니다. 업로드를 한 다음에 그 주소를 따서 아까 보여드린 그 시트에다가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방송 촬영 요청은 제가 얘기하면서 하니까 이제 지금 해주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씨쓰리는 제가 지금 수요일마다 그 스스로 하는 회계라는 그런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모임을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보원 박사님께서 이제 와주시는데 그 장소는 이제 강남역에서 하고 있고요. 그거를 우리 창업가게 그 페북 그룹에다가 이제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지한 주소를 올렸죠. 그리고 이제 C4 부분은 여러분께서 지금 이제 다른 일 많이 하시긴 하는데 뭐 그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뭐냐면 C4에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제가 이렇게 쭉 강의를 하는데 우리 서보원 박사님이 뭐 블로그 포스팅을 해주셨다. 이번 건에 해주시고 또 다음번에 할 때 또 해주시고 그러면 그게 이제 각각 하나씩으로 인정이 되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이 이제 하라는 의미에서 서로 다른 분이 이제 블로그 포스팅을 해주셔야지 이게 사실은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의미는 뭐냐면은 이 모임을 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어, 팬이 있어야 돼요. 어, 도와주실 분이. 그래서 그런 분들을 확보하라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열두 번에 걸쳐서 이제 도움을 이제 요청을 하는 그런 부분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그 저 같으면은 하여간 이게 뭐 다 완성이 되면은 그 주소를 따다가 제 이제 별도 아까 요 시트가 있죠. 그 시트에다가 유알엘을 주소에서 주소를 이제 쭉 복사를 하면은 그 해당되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난번 최돈익 대표님 거 카피.